오늘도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 이십 장 일 절부터 마지막 이십 절까지입니다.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제이십 장.
네가 나가서 적군과 싸우려 할 때에 말과 병거와 백성이 너보다 많음을 볼지라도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애굽 땅에서 너를 인도하여 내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희가 싸울 곳에 가까이 가면 제사장은 백성에게 나아가서 고하여 그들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이스라엘아 들으라. 너희가 오늘 너희의 대적과 싸우려고 나왔으니 마음에 겁내지 말며 두려워하지 말며 떨지 말며 그들로 말미암아 놀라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너희와 함께 행하시며 너희를 위하여 너희 적군과 싸우시고 구원하실 것이라 할 것이며, 책임자들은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새 집을 건축하고 낙성식을 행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낙성식을 행할까 하노라. 포도원을 만들고 그 과실을 먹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 과실을 먹을까 하노라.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전사하면 타인이 그를 데려갈까 하노라 하고, 책임자들은 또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한 자가 있느냐? 그는 집으로 돌아갈지니 그의 형제들의 마음도 그의 마음과 같이 낙심될까 하노라 하고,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친 후에 군대의 지휘관들을 세워 무리를 거느리게 할지니라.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네가 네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이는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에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말씀의 제목은 특별한 전쟁 수칙입니다. 신명기 이십 장은 전쟁에 대한 주님의 뜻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주님의 백성들이 전쟁에 임할 때 어떤 마음을 가져야 하는지, 그리고 전쟁에 있어 참석하지 않아도 되는 대상은 누구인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전쟁을 앞두고 적국에 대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 전쟁의 과정에서 주의할 사항은 무엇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의 땅에 살고 있던 가나안 백성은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마지막으로는 전쟁을 할 때 그곳에 있던 나무들은 어떻게 취급해야 하는지 세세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전쟁의 상황에서 주님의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며 그들의 처지와 상황을 모두 헤아려 주시는 우리 주님의 깊은 사랑과 배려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우리 하나님은 결코 억지스러운 분이 아니시며 주님의 뜻을 일방적으로 강요하시는 분도 결코 아니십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베풀어 주시는 우리 하나님은 우리 마음과 뜻을 헤아려 주시는 선하신 우리 아버지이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전쟁의 상황 가운데 우리를 향하신 주님의 마음과 뜻을 깨닫는 복된 은혜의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첫째, 하나님은 우리가 적군과 싸우려 할 때 애굽에서 인도하시고 함께 하시는 주님을 기억하라고 하십니다.
일반적으로 전쟁을 할 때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다면 아군이 적군보다 더 많은지 또는 아군의 무기가 적군의 무기보다 더 강한지의 여부입니다. 전쟁에 있어 적군보다 더 많은 군대가 있어야 하고 더 강한 무기가 있어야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쟁에 있어 이런 일반적인 생각과 법칙을 모두 무시하시고 주님의 자녀들을 향해 결코 전쟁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결코 근거 없는 자신감이 아닙니다. 불가능할 것 같았던 애굽의 노예 생활에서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여 내신 하나님께서 주님의 자녀들과 함께 하시니 함께 하시는 주님 안에서 모든 전쟁을 반드시 승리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주님 안에서 우리에게 구원과 승리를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게 됩니다. 주님 안에서 모든 두려움과 염려, 근심을 물리치고 우리 대신 싸워주시는 주님 안에서 참된 승리를 경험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둘째, 하나님은 전쟁의 상황 가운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다양한 상황을 인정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병사 한 명이라도 더 필요했던 전쟁의 상황 가운데 집으로 돌아갈 수 있는 다양한 상황들을 인정해 주십니다. 집을 새로 건축하여 처음으로 거주해야 하는 상황, 포도원을 만들었지만 아직 첫 열매를 먹지 못한 상황, 여자와 약혼하고 그와 결혼하지 못한 상황, 마지막으로 전쟁이 두려워서 마음이 허약해진 사람에 대해서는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사실 마음이 두려워서 전쟁에 참여할 수 없는 상황을 인정해 주신 것 하나만으로 전쟁에 나가고 싶어 하지 않는 모든 사람들의 그 마음을 인정해 주신 것이라 볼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님의 자녀들의 형편을 매우 세심하게 살펴주시며 동시에 전쟁에 대한 두려워하는 마음까지 다 고려해 주셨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전쟁의 위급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관대하게 사람들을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상황을 인정해 주신 이유는 전쟁의 승리와 패배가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것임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위급한 상황 가운데 무엇이 더 중요한 것인지 깨닫게 됩니다. 전쟁에서 중요한 것이 사람의 많고 적음에 있지 않다는 것을 기억하여 오직 주님만 찾고 구하며 주님 안에서 날마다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마지막 셋째, 하나님은 전쟁보다 평화를 원하시며 우상에게 마음이 빼앗기지 않는 것을 기뻐하십니다. 하나님은 전쟁이 불가피한 상황이 발생하더라도 먼저 화평을 선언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만약 상대방이 화평의 제안을 받아들인다면 전쟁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는 수많은 죽음을 막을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주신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무자비한 분이 아니시고 적군의 생명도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기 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살고 있는 모든 원주민들을 진멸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영향을 받아 주님의 자녀들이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질 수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전쟁의 상황 가운데 열매를 맺어 먹을 수 있는 나무는 베지 말고 열매를 맺지 않는 나무는 베어서 무기를 만들게 하셨습니다. 말씀 묵상을 통해 우리 하나님은 평화를 원하시며 주님의 자녀들이 우상 숭배의 죄에 빠지지 않는 것을 기뻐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나무들을 어떻게 활용해야 하는지 가르쳐 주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주님의 자녀들이 평화롭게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주님이 주신 것들을 지혜롭게 활용하기를 기뻐하십니다. 주님의 마음을 잘 깨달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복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묵상을 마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통해 전쟁의 상황 가운데 오직 주님만 찾고 의지하는 것이 승리의 비결임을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전쟁에 참여하는 것이 힘든 사람들의 다양한 상황을 모두 고려해 주시고 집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배려해 주시는 우리 주님의 마음을 깨닫게 됩니다. 평화를 원하시는 주님의 마음을 기억하여 생명을 존중하며 섬기는 자가 되게 하시고 우상에게 마음이 빼앗기지 않도록 마음과 생각을 잘 다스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전쟁을 승리로 이끌 수 있는 비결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임을 기억하여 항상 주님을 찾고 구하게 하시며 주님 안에서 항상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할 수 있는 복된 제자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날마다 말씀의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우리 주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리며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주님과 함께 말씀으로 승리하시는 복된 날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